집중적으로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내려올 수가 없어요. 그런데 위에 있는 혈액이 밑으로 쫙 내려오게 하기 위해서 목만 할 거지만, 야, 발목을 한번 제가 워밍업을 시켜줄 거예요. 그리고 잠깐 이렇게 이렇게 이런 정도만 해도 여기에 연결되는 근막들이 어디까지 연결되어 있냐면은 눈썹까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목까지 지금 들썩들썩 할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제가 여기까지는 와서 관리는 안 할 거지만, 야, 이거 한 하고 이 안 한 날이하고 완전히 틀리거든요. 그러니까는 우리 몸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목적을 가지고 하냐에 따라서 움직임이 커지고 연결되고, 그래서 다 같이 여기까지는 하지 않지만 똑같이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요 정도만 해도 벌써 섰어요. 그죠?
네.
편할 거예요. 그리고 복부를, 그리고 오늘 하체 순환이 안 되시는 분들은 서혜부를 조금만 온열기로 관리만 해줘도 하체로 내려가는 순환 상태가 달라져요. 그래서 복부를 내가 보여드릴 수는 없고 이 정도로 많이 앉아서 근무하시는 분들은 이 서혜부, 서혜인대 쪽이 많이 경직돼 있어서 다리 부종이 심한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기를 한 번 정도 이렇게 터치해주고 목을 앞쪽에서 다시 한번 해주면은 다리가 불편하지 않는데, 목만 딱 집중하면은 다리가 너무너무 불편하니까 손님들이 다리를 폈다 오그렸다 불편해서 엄청나게 발가락을 꼼지락거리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미 다 흐르게끔 이렇게 연결만 시켜놔도 편하네요. 야, 여기 안 아파요?
아파요. 네, 참고 있어요.
아프지. 왜 아픈지 알아요? 등이 round shoulder가 돼 있잖아요. 그럼 앞에 여기 흉골지라는 데가 이렇게 조금 접혀 있겠지. 그래서 이렇게 가서 round shoulder가 있고 거북목이 심하신 분들은 등이 둥글게 되어 있고 대신 앞쪽이 좁아져 있어서 벌써 이렇게 지나가기만 해도 아파요. 어떤 사람은 여기 손도 못 대게 해요. 근데 그거는 화병이 아니라 지금 등은 구부러져 있고 앞쪽은 좁아져 있기 때문에 오는 현상이라, 이런 온열기로 충분히 여기를 매일매일 풀어주면은 뭐가 좋아지냐면 호흡이 달라져요.
호흡 숨쉬기가 달라지고 호흡이 달라지면은 숨이 뱃속까지 깊숙하게 숨이 들어가면서 뭐가 일어나면은 복식 호흡이 이루어져요. 그럼 복식 호흡을 이루면은 뭐가 좋으냐면은 복식 호흡은 우리 몸의 근육이 대략 650개 정도가 있는데 650개 이렇게 아프지? 인상 쓰는 거 봐.
네.
여기 찍어줘. 인상 쓰는 거. <laughs> 여기 명치 끝.
아파요.
명치 끝. 횡격막. 횡격막이 쫙 벌어져야 되는데 아까 몸이 한쪽으로 돌아갔었어. 그러니까 아픈 거야. 그래서 여기를 풀어놓으면은 횡격막이 벌어짐이 좋아지겠지. 복식호흡이 일어나면은 우리 몸에 650개의 근육들을 쫙 짜주는 거야.
음,
짜져가지고 혈액순환이 아주 좋아지죠. 이 정도는 조금만 풀어줘도 금방 좋아져요. 소화 여기서 잘 불편하겠지. 여기가 많이 등이 구부러져 있고 나이 드신 분들은 극 잘하는 분들이 여기가 체형이 수그러져서 그래요.
음.
야, 딴 데는 다 괜찮은데 오늘 한중에서 여기가 제일 하이라이트네. 그지? 응. 내가 혼자 이렇게 해도 돼요.
<laughs>
왜냐면은 소화가 안 되면 두드리잖아요. 그쵸?
네.
이렇게 따뜻한 걸로 두드려주면은 훨씬, 그래서 조금 풀어지면은 직접 피부에 대고 직접 문질러주고. 지금 좋을걸?
네, 좋아요.
좋을걸? <laughs> 엄청 좋을걸? <laughs>
보통 소화 안 되면 등 두드리고 그러잖아요.
등은 저는 뿌리고 여기는 직접 장기를 직접 내가 접촉을 하는 거고. 배 아플 때 옛날에는 뜨뜻한 방에 가서 엎드려 있어 그러면 배가 사르르 풀어지고 괜찮았거든요.
음,
근데 요즘은 배덜이 차가운 사람들이 너무 많잖아요.
음,
위에 배가 차가운 사람, 아랫배가 차가운 사람, 배꼽을 중심으로. 그래서 아랫배가 차가우면은 설사, 생리통, 잦은 소변 이런 게 되는 거고, 위에 배가 오면은 어떻게 소화 기능이 떨어져서 배도 볼록하고.
음.
야, 어때? 근데 인상 안 쓰네?
어, 아, 네.
봐.
아까보다 훨씬 더 좋아요.
그렇지. 금방 풀어져요. 금방.
야, 요 정도로 해놓고 나머지 목을 할 거예요. 볼게요. 이렇게 가고 이쪽이 훨씬 더 잘 가네.
네.
이쪽이 안 가네. 그럼 이쪽으로 해야 되겠지.
네.
그쵸? 야, 어디까지? 손에 팔까지. 자기가 움직이면 안 되고 내가 움직이는 만큼 얘는 이렇게 해서 한 가닥 한 가닥을 다 섬세하게 풀어놓으면은 목의 흐름이 되게 아까보다 훨씬, 요거 아직도 요거 남았어.
네. 아, 네. 네.
요거. 온열기로 한 다음에 이렇게 흉쇄도근 풀고 사각근 풀고 승모근 붙는 자리 풀고 승모근도 풀고. 야, 풀었어. 야, 봅시다. 똑같은가? 야, 이렇게 더 많이 늘어났어.
음. 네, 네, 네.
그지? 이래서 밸런스를 맞춰주는 거예요.
훨씬 편해요. 네.
그러면은 이쪽이 약간 안 돌아갔잖아. 그럼 이쪽은 한 번만 슬쩍만 해줘도 얘는 저절로 밸런스가 맞춰진다.
네. 음.
그래서 비율을 잘 해야 돼요. 해야 될 곳, 하면 안 되는 곳, 비율을 2대2로 할지 3대1로 할지 그거는 길이에 따라서 경직도에 따라서 그거를 잘 해줘야지 비대칭이 대칭으로 변하는 건데, 그거를 확인을 안 하고 그대로 관리를 하면은 하나 많아요.
음.
하나 많아요.
네.
야, 이게 해보는 건 어디야? 얘는 여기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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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네, 네, 네.
그지? 알겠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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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네, 네. 아파요.
뜨거운 걸로 지져야 돼. <laughs> 뜨거운 걸로 지져서 여기에 쌓여있는 노폐물이 이렇게 딱딱해져 있는 것들을 푸는데 뭘로 푸느냐? 열로. 이렇게 열로 푸는 게 최고예요. 내가 움직여요. 이렇게 갈 거예요. 그러면은 조금 전에 했던 자세랑 이 자세랑은 만져지는 게 달라요.
네.
그래서 손님이 움직이면 안 되고 내가 손님이 움직일 수 있을 가동 범위에 맞춰서 움직여서 야금야금 깊숙하게 있는 거를 소리 소문 없이 근육을 열을 이용해서 풀어주면은 이제 길이가 딱 맞춰지죠. 야, 맞춰졌나 봅시다. 야, 더 됐다.
음, 네, 편해요.
그쵸?
네.
됐어. 야, 이렇게 해서 오늘은 목을 관리를 하기 위해서 일단 맞춰주면은 일어나면 어디가 딱 좋아지냐면 얼굴이 딱 좋아져요. 그래서 우리가 딱 끝나고 사진을 찍어서 비교를 할 거예요. 됐어.